거시경제금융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국내 코로나십구 일일 신규 확진자 수가 십 명 내외로 줄어드는 등 안정세를 보이면서 오월 육일부터는 사회적 거리두기 시행 사십오 일 만에 일상생활 속에서 거리두기를 이어가는 생활방역으로 전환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우리를 둘러싼 환경은 여전히 녹록치 않습니다. 해외 감염병 확산세는 아직 진정되지 않았고 이 차 유행이 올 수도 있다는 전문가들의 경고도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실물경제 충격도 지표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일, 사분기 성장률은 이천팔 년 사, 사분기 이후 최저 수준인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였으며 이, 사분기 성장률은 더 낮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세계 경제가 깊지만 짧은 침체 후 반등할 것이라는 견해와 Great Depression의 서막이 올랐다는 비관론이 공존하고 있을 만큼 향후 글로벌 경제에 대한 불확실성이 큰 상황입니다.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최악의 상황까지 대비하는 자세로 국내외 경제, 금융 부문별 리스크 요인을 점검하고 효과적인 대응 방안을 강구하고자 금일 거시경제 금융회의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한 달간 글로벌 금융시장이 대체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일부 시장 참가자들은 최악은 지났다고 평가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일시적 소강 상태는 시작의 끝일 뿐 진정한 끝의 시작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대다수 전문가들은 이, 사분기를 저점으로 전망하고 있어 실물경제 침체나 실업 등 본격적인 충격은 이제 시작입니다. 아이엠에프 등이 전망하고 있는 세계 경제 충격은 우리가 그간 분석했던 수준에 대체로 부합하고 있으나 글로벌 실물경제와 금융시장 변동성을 증폭시킬 수 있는 리스크 요인들을 감안하면 긴장감을 늦출 수 없습니다. 먼저 국제유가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한때 마이너스 유가를 기록할 만큼 저유가 기조하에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는 가운데 코로나십구 영향에 따른 수요 감소, 저, 저유 공간 부족 우려 등이 근본적으로 해결되지 않는 한 국제유가는 당분간 높은 변동성을 시현할 것으로 보입니다. 산유국들의 성장 전망치가 대폭 하향 조정되고 경상수지, 재정수지 악화가 예상됨에 따라 산유국 경제 불안과 금융시장에서 오일머니 회수 가능성 등은 세계 경제 교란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미국 에너지 업체들을 필두로 한 하이일드 채권시장 불안이 우려되는 등 유가 하락이 국제금융시장의 위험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으므로 이에 대한 각별한 주의와 대비가 필요합니다. 둘째, 대외 충격에 취약한 신흥국 상황 역시 예의주시해야 할 리스크 요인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신흥국 경제에 미칠 부정적 충격이 선진국보다 더 깊고 장기간 지속될 가-, 가능성이 큰 가운데 아이엠에프에 따르면 이미 백여 개 이상의 신흥국들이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을 신청하거나 문의, 문의하였습니다. 대다수 신흥국들은 낙후된 보건의료 체계로 감염병 확산에 속수무책이며 급격한 자본 유출, 통화가치의 급락, 외환 보유의 감소를 겪는 등 금융시장마저 불안한 상황이나 정책 대응 여력은 매우 제한적인 실정입니다. 한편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가 세계화와 자유무역을 위협하고 있는 점은 글로벌 경제금융시장의 또 다른 부담입니다. 글로벌 공급망 교란으로 해외에 진출한 제조업체들이 본국으로 회귀하고 있으며 국가 부채 증가와 은행 건전성 악화에 직면한 남유럽 국가들 중심으로 반이유 정서가 고조되고 감염병 확산의 책임론을 둘러싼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다시 무역 갈등으로 재현될 조짐도 보이고 있습니다. 글로벌 실물경제 금융시장에 상존하고 있는 위험 요인들을 철저히 모니터링하고 유사시 적기에 대응할 수 있도록 대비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다행스럽게도 국내에서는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줄고 있습니다만 전 세계 경제활동이 급격히 위축됨에 따라 우리 경제가 즉각 반등하는 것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난주에 발표된 사월 소비, 소비자와 기업 심리지수는 모두 이천팔 년 금융위기 수준으로 악화되는 등 아직까지 불확실성에 따른 경제 심리 위축세가 지속되는 모습입니다. 내수, 고용 등 민생경제의 어려움이 계속되는 가운데 삼월까지 비교적 선방했던 수출도 사월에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가장 큰 폭으로 감소하고 무역수지도 구십구 개월 만에 적자로 전환되는 등 대외 여건 악화에 따른 영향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발표해온 저-, 대책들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여 내수 수출, 동반 위축 상황을 돌파해 나가면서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에 새로운 경제 질서와 산업구조 변화에 대한 대비에도 소-, 소홀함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과거 위기와 달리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는 공급과 수요 측의 충격, 실물과 금융부분 타격이 동시에 발생하는 복합 위기입니다.
정부는 전례 없는 경제 전시 상황을 빠르게 극복하고자 내용과 규모 면에서 모두 과감한 비상조치를 마련해 왔습니다. 우리 기업과 일자리를 지키기 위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에 대한 금융 지원을 확대하고 기간산업의 도산을 막기 위한 긴급 처방도 내놓았습니다. 사상 최초로 전 국민을 대상으로 긴급 재난지원금도 지급될 예정입니다. 백칠십조 원 플러스 알파의 민생 금융안정 패키지를 포함하여 총 이백사십오조 원 규모의 직접 지원 대책을 마련하였으며 만기 연장, 납부유예 등 간접 지원까지 더하면 지원 규모는 총 오백구십사조 원에 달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대응에 안주할 수 없습니다. 이제 본격화될 경제 위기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선도하기 위한 강력한 경제 방역이 필요한 때입니다. 지난주에 출범한 경제 중대본을 구심점으로 삼아 범정부적 역량을 결집하여 분야별 리스크 점검, 대책의 추진 상황 점검 및 보완, 경기 회복 시점을 앞당기기 위한 추가 대책 마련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특히 국난 극복의 핵심은 일자리임을 다시 한번 상기하며 일자리를 지키기 위한 지원에 총력을 다하는 한편 한 걸음 더 나아가 한국판 뉴딜 프로젝트를 발굴하여 새로운 일자리 창출에도 박차를 가할 것입니다. 디지털 기반의 대형 아이티 프로젝트를 발굴하고 비대면 의료 서비스, 온라인 교육 서비스와 같이 코로나십구 사태를 계기로 주목받고 있는 분야 등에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적극적으로 기획하여 추진하겠습니다. 글로벌 컨설팅 그룹 맥킨지는 코로나십구가 단순한 전염병 위기를 넘어서 글로벌 경제 질서 재편을 이끌 것으로 내다보며 넥스트 노멀로 가는 다섯 단계를 제시했습니다. 경제 질서 변화에 도태되지 않기 위해서는 단순한 감염병 사태 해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충격으로부터 빠르게 회복해야 하며 이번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포용적 회복력을 한층 강화하는 등 경제, 사회 전반을 실질적으로 개선하기 위한 혁신적 창조를 이루어야 한다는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방역에서 우리만의 새로운 길을 개척하며 세계적인 방역 모범 사례를 만들어 나갔듯이 경제에서도 위기 상황의 조기 극복은 물론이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 넥스트 노멀에 대한 대비를 선도해 나가겠습니다. 우리가 복귀할 일상은 방역과 늘 함께하는 상당히 낯선 일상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의 국민 여러분의 방역 협조에 감사드리며 다시 한번 적극적인 협력과 성숙한 시민의식 발휘를 당부드립니다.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